한국과 우크라이나의 유이십 월드컵 결승전이 내일 새벽 열립니다. 문수구장 등에서는 시민들이 우승과 현대고 삼 인방의 선전을 기원하는 거리 응원에 나섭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유이십 월드컵 사 강에서 결승골을 넣어 대한민국을 결승에 올렸지만 최준에게 만족은 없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끝까지 간다. 저희가 우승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최준도 가족 대화방에서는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다는 누나의 글에 진짜냐고 되묻는 천상 막내입니다.
이걸 올린다. 와, 제가 노트북으로 보다가 소리 질러 우리 큰애까지. 준이 이제 자기가 이제 차고 있던 거 자기가 지금 갖고 있는 소지품을
가장 신이 난 건 아버지. 자신도 축구 선수였던 만큼 아들이 흘린 땀을 알기에 부담될까 걱정하면서도 우승에 대한 기대를 숨길 수 없습니다.
국제대회 아시아에 있어. 준이가 부상 안 당하고 마무리 잘하는 것을 원한다. 근데 오 분만큼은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인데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 진짜 훌륭한 경기를 하길 바란다.
최준과 오세훈, 김현우, 현대고 삼 인방이 이번 대회 대한민국 득점의 절반을 넣을 정도로 활약하자 시민들의 응원 열기도 뜨겁습니다.
새벽에 다 같이 응원하려고 하거든요. 어, 울산 선수 세 분 올라가시는데 어, 최선을 다하셔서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족 모두 응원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남자 축구팀의 첫 우승 도전까지 남은 시간은 다섯 시간 남짓. 울산에서도 오늘 밤 열 시부터 문수구장 등에서 대한민국의 우승과 현대고 삼 인방의 선전을 기원하는 거리 응원전이 열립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